이번에는 음, 솜이 다 들어가서 완성된 모습은 이렇고요. 여기에 목을 한번 졸라 보겠습니다. 보시면 어, 이렇게 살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의 첫 단에 반코씩을 홈질하겠습니다. 첫 단에 반코씩을 홈질합니다. 이런 식으로 홈질을 할게요. 이렇게 홈질을 해주시고요. 여기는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확 묶어줄게요. 음, 옆에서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시면 좋고요. 저는 어, 일단 손으로 이렇게 졸라서 묶어 놓고요. 한번 또 다시 한번 묶었, 묶겠습니다. 두 번 묶으셔야 돼요. 한 번 묶으면 그냥 풀려버리죠. 솜을 너무 많이 넣으면 이 과정이 너무 어려워요. 자, 여긴 요렇, 이런 식으로 보기 싫게 될 수 있는데요. 일단 눌러주세요. 네, 둥글둥글 해야 되거든요, 얼굴이. 자, 둥글둥글하게 얼굴을 만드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목, 우리 프릴이 있을 거예요. 이 프릴을 둘러서 가려지니까 상관없겠죠. 그래서 여기는 끝만, 끝만 바늘로 연결을 해주시면 어, 사이즈가 거의 같기 때문에 굳이 중간중간 바느질을 하지 않으셔도 이렇게 목에 프릴이 들어간 것처럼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 부분 위에 다시 한번 프릴을 잡아당겨서 네, 한 번 더 장식을 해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되셨나요? 요거는 그렇게 마무리를 하시고요. 이 실 마무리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데 이 실 마무리는요. 어, 다음에 여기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프릴도 음, 여기를 그 자리, 묶은 자리에다 넣어서 얼굴 쪽으로 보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얼굴 쪽으로 음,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어, 이 실은 자르셔도 좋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가운데 바느질 하셔서 예, 정리하겠습니다. 정리하신 다음에 저는 어, 바로 연달아서 눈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어, 눈에 필요한 실 준비를 하고 바로 연달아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연달아서 눈을 보실 텐데요. 저는 이렇게 지금 눈을 준비해 놨거든요. 자, 이 방법은 증그리노가 말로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다른 책에서는 그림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겠습니다. 어, 우리 실을 하나로 묶을 때 이렇게 묶죠. 이렇게 묶으면 하나의 그냥 매듭이 묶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묶을 때 이걸 여러 번 묶을게요. 하나, 둘, 세 번, 네 번, 여기서는 여섯 번을 하라고 했어요. 여섯 번. 자, 해서 이렇게 잡아당겨 보시면 바깥에서 이렇게 매듭이 생기거든요. 이거 하실 때 확 잡아당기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살살 형태를 만들면서 두 개를 만들어 줍니다. 이걸 하실 때 어, 비슷한 사이즈가 나오기 전 지금 세 개가 다 비슷한데요. 비슷한 사이즈가 나올 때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마치 면봉의 끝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눈에서는 제가 강의할 때 설명드렸던 그 부분이에요. 여기서부터 열 코, 열 단이죠. 눌림 부분에서 열 단, 눈과 눈 사이는 네 코. 마찬가지로 여기도 저는 한 세 코 정도, 아이고, 되어 있을 텐데, 어, 이거 하실 때 저 지금 방금 실수한 거예요. 음, 실 끝을 다시는 게 좋아요. 해서 한 두 단이든 두 단이나 세 단 정도는 전 두 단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요. 비슷한 위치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냥 묶으셔도 좋고요. 아니면 살짝 잡아당겨서 묶으셔도 좋습니다. 살짝 잡아당겨서 묶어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그 상태로 그냥 잡아당기지 않게 이렇게 묶어주셔도 돼요. 이 실은 어, 어차피 머리카락이 덮일 거기 때문에 그냥 멀리 보내서 이 실은 잘라주시면 되고요. 입의 위치는 여기서 네 단이잖아요. 저는 실을 좀 갈라봤어요. 우리 원래 쓰고 있는 이 실 두께에 있는 이 실을 가르면 여러 겹으로 이렇게 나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나눠본 거예요. 이 가운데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그래서 저는 어떻게, 너는 어떻게 하니? 라고 물어보시면 어, 사실 저는 좀 바늘을 긴 걸 사용하기는 해요. 이렇게 어, 조금 제가 지금 제 통, 네, 잘하신 이렇게 긴 바늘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긴 바늘을 사용을 해서 뒤에서부터 원래 위치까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대각선으로 옆에. 그리고 반대편도 실을 가지고 들어와서 반대편으로 실을 이렇게 가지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뭐 아니면 그냥 수놓듯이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 이 실 들어오는 위치 때문에 모양이 조금 달라져 보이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시작하는 위치를 잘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아이고, 빠졌네요. 이렇게 바느질 하신 다음에 이 실은 이 뒤에다 한번 엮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죠. 음, 마무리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제가 강의하는, 실제로 강의하는 것보다 지금 조금 조용하죠? 네, 혼자 지금, 음, 이걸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지금 가위를 되게 큰 걸 쓰는군요. 지금 그러고 보니까 보통 쪽가위를 쓰는데 눈앞에 보이는 게 가위가 커서 그냥 큰 가위 쓰고 있어요. 자, 반대편도 한번 해볼까요? 음, 이때도 그냥 큰 걸 쓰셔도 괜찮아요. 먼저 이렇게 표시해 놓고 뒤로. 조금 크네요. 이렇게 넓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실을 마무리하면 눈하고 입이 완성됐네요. 이 인형은 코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목 부분을 졸라서 만들어 주시는 부분과 눈, 코, 입, 눈하고 입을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